자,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일월 십삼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화요일장 이 원익홀딩스 장중에 십이 퍼센트가 넘게 올라서 현재 주가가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 우리가 수급을 한번 보시면은 이 외국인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오면서 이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십일선을 지지받고 상승 중이거든요. 자, 이번 이 상승 모멘텀은 로봇손의 공급 계약 체결 기대감에 거래량이 슬슬 붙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왜 그러냐면 진짜 중요한 얘긴데 여러분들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금 이 현대차 그룹이 이십칠 년에서 이십팔 년도에는 공장에다가 투입을 하겠다라고 발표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양산이 이제 확정이 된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아틀라스의 부품 공급은 누가 하냐? 첫 번째, 이 현대모비스가 관절 만들자 액추에이터, 이게 이제 또 확정이 됐습니다. 현대모비스. 그리고 두 번째가 엘지 이노텍이죠. 엘지 이노텍이 이제 눈, 그러니까 비전 센서 만듭니다. 요것도 이제 확정이 된 거고, 세 번째, 이 구글의 딥마인드가 두뇌를 담당해요. 이것도 역시 지금 이제 공급을 하기로 확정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틀라스의 로봇손, 요거는 누가 만듭니까? 아직 발표가 안 됐거든요. 네, 지난번에 이런 공급사들 발표를 하면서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뭐라 그랬냐면 추가적으로 이 부품 공급을 할 공급사들을 발표하겠다 그랬단 말이에요. 자, 그 조건을 우리가 봤을 때 첫 번째, 지금 현재 원익홀딩스의 자회사 원익로보틱스는 메타랑 같이 알레그로핸드 공동으로 해가지고 개발하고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엔비디아랑 구글. 자, 구글이 지금 확정이 됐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딥마인드 에이아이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요런 구글 그리고 엠아이티, 스탠포드가 이미 지금 알레그로핸드를 쓰고 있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우리나라 정부도 지금 산업 차원에서 로봇을 좀 밀어주고 있는데 산업부 휴머노이드 로봇손 국책과제 총괄기관으로 선정이 됐거든요. 이 원익홀딩스의 원익로보틱스가. 따라서 이 현대차 그룹이 강조하고 있는 그 부품 국산화 전략에 딱 맞아떨어지는 데가 원익홀딩스다. 그러면은 로보틱스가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부품 공급할 확률이 어떻게 됩니까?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 메타, 구글, 엔비디아가 검증한 그런 기술력, 거기다가 현대차의 value chain, 그리고 국내 유일의 글로벌 경쟁력, 자, 요런 것들을 다 따져보면은 원익 로보틱스가 가장 유력한 후보지 않을까. 그 부분을 기관도 알고 있고 외국인도 알고 있다. 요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이제 새로 나온 이슈들 해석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을 해주시고 더 많은 분들이 원익홀딩스의 이런 좋은 내용 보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댓글란에다가는 원익홀딩스 화이팅, 그리고 최정원도 화이팅 이렇게 응원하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이 아틀라스의 우리가 공급망을 한번 보자고요. 그죠? 그러니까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현대모비스가 액추에이터 공급사로 확정이 됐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엘지 이노텍이 sensing 시스템, 그리고 세 번째가 구글 딥마인드 에이아이 두뇌. 자, 그럼 여기서 질문, 로봇손을 누가 공급을 할 건가? 사실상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서 여러분들 가장 어려운 부분이 손입니다. 손. 왜냐면은 사람 손처럼 가장 정교해야 되는 부품이거든요. 그러니까 힘 조절도 잘해야 되고 무거운 것도 번쩍번쩍 들어야 되고 나사도 정밀하게 돌려야 되고 이런 것들 다 손으로 하는 거니까. 자, 근데 이번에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씨이에스에서 뭐라 그랬냐면 앞으로도 이 추가적인 부품 공급의 고객사를 발표할 거다, 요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앞으로 이 대규모 양산을 위해서는 부품의 value chain이 지금보다 더 투명하게, 더 자세하게 공개가 될 거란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로봇손을 누가 가장 유력하게 만들 수 있을까? 자, 원익홀딩스의 자회사 중에는 여러분들 원익 로보틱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근데 이 회사가 뭐를 하냐면은 지금 현재는 메타랑 같이 이 로봇손 알레그로 핸드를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원익 그 로보틱스의 고객사 리스트를 보면은 엔비디아 뭐 뿐만이 아니라 앞에 말씀드렸던 구글, 그리고 스탠포드, 엠아이티 요런 곳들이거든요. 자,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이미 두뇌, 그러니까 지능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이 구글의 딥마인드랑 파트너십을 맺었단 말이에요. 다 같은 그런 빅테크 생태계 안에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 말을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기술적인 그런 호환성이 이미 검증이 됐다. 거기에다가 지금 현대차가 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이 이투이라고 해가지고 end to end죠. 그러니까 value chain 전략을 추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뭐 로봇 개발부터 해가지고 학습, 뭐 검증, 양산, 서비스 요런 전 과정을 그룹 안에서 그러니까 완전히 이 생태계를 완결하겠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번에 부품 공급사로 지정된 현대모비스 액추에이터 만들죠. 그리고 현대글로비스는 물류, 그리고 현대차랑 기아는 생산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근데 손은요, 손. 국내에서 사실상 이 사람 손에 가장 가깝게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어디냐면은 원익홀딩스의 자회사 원익로보틱스예요. 이미 십 년이 넘도록 알레그로핸드 시리즈를 개발을 해왔고 요 근래에는 씨이 인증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대차 그룹이 이 부품의 국산화를 강조하는 이런 상황에서 글로벌 기술력을 인정받은 이런 국내 기업이 value chain에 합류하는 게 자연스럽다.
게다가 이번에 이 원익 로보틱스가 메타랑 비밀 유지 조항 체결한 거는 여러분들도 다 들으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인 내용은 뭐 아직 공개를 안 하고 있지만은 메타에서 만든 이 디지트 삼백육십이라는 이 촉각 센서가 있거든요. 그 기술이 원익의 로봇손에 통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로 인해서 지금 세계에 현존하는 가장 인간 손과 가까운 그런 로봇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타임라인으로 한번 보시면은 자, 이천이십칠 년도 정도가 되면은 공급사 발표를 하겠죠. 앞으로 이제 한 일 년 정도 남았습니다. 그죠? 자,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이천이십칠 년 초에 이 추가 고객사랑 같이 부품 value chain 공개한다, 요렇게 공식적으로 발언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주식시장은 뭐냐? 선반영 시장입니다. 그죠? 공식적으로 발표가 나고 나면 이미 그때는 주가가 다 올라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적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슬슬 반응이 오는 거다. 자, 그럼 지금까지 왜 원익홀딩스에 이렇게 이 기관 투자자들이라든지 외국인 투자자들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원익로보틱스가 왜 가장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공급사로서 왜 가장 유력한 후보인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근데 진짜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지금부터예요. 자, 구체적으로 그러면은 주가가 어떤 흐름으로 지금 흘러갈 거냐, 요거 말씀드릴 건데, 자, 근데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진짜 주식하시면서 정말 큰 돈 벌 수 있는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은, 이 사실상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막 열 배, 스무 배 이렇게 단기간에 올라가는 종목들 요런 거 한두 개 들고 있으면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그죠? 그런데 실제로는 이 주식시장에서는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열 배, 스무 배 올라가는 종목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확률이 좀 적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간에 이렇게 미친 듯이 올라가는 종목들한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쇼티지가 터진 종목들이 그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쇼티지가 뭐냐면은 우리말로 이제 공급 부족, 뭐 품귀 현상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요는 너무나도 많은데 공급이 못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뭐 어떤 물건이 사고 싶은데 물건이 없어서 못 삽니다. 그러면은 시장에서는 뭐가 생깁니까? 그렇습니다. 프리미엄, 막 웃돈 주고 거래하는 그런 상황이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때 기업 입장에서는 부르는 게 값이 되는 그런 상황이 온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기업들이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버는데 그 기간 동안에 열 배, 스무 배 요렇게 미친 듯이 치솟는 대박 종목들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는 주식을 할 때 요런 쇼티지 종목들을 찾아야 된다. 그죠? 자, 그리고 또 하나 꿀팁은 이 공급 부족이 뭐 천년만년 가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은 요 공급 부족 상황이 언제 끝날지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충분히 열 배, 뭐 스무 배 수익을 보고 나서 언제 팔아야 될지 매도 시점도 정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매도는 이제 반대로 공급이 많아져가지고 사람들이 더 이상은 웃돈을 주고 사지 않는 상황. 자, 그때 팔면 됩니다. 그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수요 그리고 공급 관계에서는 사실상 균형을 맞추는 게 좀 까다롭기는 하거든요.
자, 왜 그러냐면 시간차 때문에 그래요. 시간차. 자, 보통 공급은 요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물건을 만드는데 우리 공장을 지금 백 퍼센트 풀로 가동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가 여기다가 공급을 더 늘리고 싶으면 뭐 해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공장을 더 만들어야 되겠죠. 자, 공장을 더 만들려고 하면은 뭐가 들어가요? 물론 돈도 들어가겠지만 시간이 들어간다라는 거, 시간. 자, 공장 하나 새로 짓는데 최소 이, 삼 년은 걸리니까 이 공급이 늘어나는 이 한 계단의 시간은 대략 한 이, 삼 년 정도가 되겠구나. 자, 이렇게 공급을 채우려고 하면은 그만큼 시간이 걸리는데 쇼티지는 요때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추가 공급을 준비하는 그 시간 동안에 요 물건을 사고 싶은 사람들은 많은데 물건이 없어. 그러면은 기업 입장에서는 부르는 게 값이 되고 또 그 기간 동안에 이 회사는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버니까 주가가 뭘로 이루어집니까, 여러분들? 기업의 이익 플러스 사람들의 기대감으로 만들어진다. 요렇게 늘 말씀드리죠. 따라서 기업의 이익이 그렇게 천정부지로 늘어난다. 그러면 주가는 같이 따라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러니까 뭐 이런 쇼티지 종목들 중에 여러분들이 대표적으로 잘 아실 만한 게 효성중공업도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은요. 얘네 지금 미국에서 변압기 쇼티지 터졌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여러분들 육만 원짜리 하던 주식이 지금 얼마입니까? 이백사십구만 원을 찍었단 말이죠. 몇 배 오른 거예요? 사십 배 올랐습니다. 사십 배. 자, 이런 것처럼 막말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천만 원 가지고 먼저 첫 번째 종목에서 이십 배 먹으면 얼마예요? 이억 되는 겁니다. 그죠? 자, 요 이억 가지고 두 번째 종목으로 이십 배 먹으면 얼마예요? 사십억 되는 거예요. 사십억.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뭐 열 배, 스무 배 벌고 싶다 그러면 요런 쇼티지 종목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왜 그러냐면 이제 적은 돈으로 가장 확률 높게 또 가장 빠르게 돈 벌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쇼티지 투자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종목들을 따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지는 않았었어요. 지금까지는. 근데 이제 앞으로는 여러분들께도 간간히 한두 개 정도는 공유를 드려볼 거고요. 자, 이번에 찾은 종목은 코스닥의 중소형주인데 공급 부족이 이제 막 시작됐어요. 자, 어렵게 찾은 만큼 앞으로 이 효성중공업처럼 못해도 스무 배 이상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자, 요 종목 오늘 공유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영상에서 그냥 대놓고 오픈 드리기는 좀 그렇고, 자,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이십 배, 자, 요렇게 적어가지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가지고 확인하는 대로 바로 답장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도 계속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빨리 받으시면 받으실수록 더 크게 수익 보실 수 있겠죠. 자, 번호는 여기 위에다가 올려드렸고요. 자, 핸드폰 번호 공일공에 팔칠구육에 구이육일 번입니다. 자, 저한테 이십 배 요렇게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시면은 그분들께는 제가 바로 답장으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말씀드리면은 지금 현재 원익홀딩스의 현재 주가 사만 삼천팔백오십 원입니다. 그리고 시가총액 한번 보시면은 삼 조예요. 삼 조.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생각에 이게 지금 비싼 가격입니까? 자, 이 로봇 관련주들 사례를 우리가 봐도 이제 알 수 있는데, 뭐 사실상 이 우림 피티에스 같은 경우에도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감속기 공급이 확정됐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급등했거든요. 그리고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죠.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액추에이터 칠백 개, 그냥 딱 칠백 개 공급한 거였는데 이때도 역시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현대모비스 액추에이터 공급사로 확정 발표가 난 뒤에 재평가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자, 요 회사들의 공통점 뭐냐? 이미 이 공급이 확정된 회사들이라는 거죠. 그죠? 근데 원익홀딩스의 원익 로보틱스는 아직 확정이라는 그런 단어는 안 붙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기회라는 거예요. 그거를 외국인들도 알고 있고 기관 투자자들도 알고 있다. 왜? 확정 발표 나면은 그때는 이미 주가가 다 올라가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타임라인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지금 어쨌든 이 메타랑 협력하는 거는 공개가 됐고 에이아이 얼라이언스 가입이 됐습니다. 요거는 완료가 됐어요. 그리고 이번에 알레그로핸드도 씨이에스에서 공개가 됐죠. 자, 그러면은 앞으로 남아있는 이슈들 뭐 있습니까? 아틀라스 현장 검증 이벤트 있겠죠. 그리고 로봇손 테스트, 제가 봤을 때는 이천이십육 년도 일 분기 정도에 진행이 될 거다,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가 있을까요? 보스턴 다이내믹스 추가 공급사 발표, 요게 핵심 이벤트다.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도에서 이천이십팔 년도 로봇손의 대규모 양산 시작. 앞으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나올 호재들이 줄줄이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나중에 보시면은 가장 매력적인 매수 구간이 어디겠어요? 바로 지금이라는 거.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어느 정도 규모가 되냐면은 이 유명 자산운용사죠. 골드만삭스의 추정으로 봤을 때 삼십오 년도까지 삼백팔십억 달러, 자, 오십조 규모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현대차 그룹만 보더라도 향후 오 년 동안에 백이십오조를 로보틱스랑 에이아이에다가 투자한다라 그랬어요. 미국에만 사 년 동안에 이백육십억 달러. 자, 원익 로보틱스가 그러면은 만약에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공급망에 진입을 하면 아틀라스 한 대당 로봇손이 몇 개 필요합니까? 두 개 필요하잖아요. 그러면은 양산 물량이 연간에 뭐 대략 한 수천 대 정도만 돼도요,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 거예요. 자, 요쯤 되면은 여러분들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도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아니, 그래도 아직 확정도 안 됐는데 너무 투기적인 투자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그죠?
이런 시나리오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현대모비스가 액추에이터를 만들고 있으니까 현대모비스가 자체적으로 로봇손을 만들 수 있지 않나. 근데 지난번에 이 현대모비스가 씨이에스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액추에이터를 시작으로 해서 그리퍼, 그러니까 로봇손에 들어가는 그런 부품입니다. 자, 그런 그리퍼에 대한 사업 진입도 노력할 거다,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노력할 거다라고 얘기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로봇손은요, 지금 원익 로보틱스가 그랬듯이 최소 십 년 이상의 노하우가 필요한 그런 굉장히 전문적인 분야입니다. 이 로보틱스 보시더라도 이천십이 년도부터 알레그로핸드 시리즈, 그러니까 버전 일부터 지금 버전 식스까지 요거 개발하는데 거의 한 십 년이 넘게 걸렸거든요. 근데 요 기술력과 실적을 단기간에 이 현대모비스가 따라잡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이 현대모비스 오세욱 상무가 직접 말을 했던 게 보스턴 다이내믹스랑 내재화할 수 있는 기술, 그러니까 이 타사랑 비교를 해봤을 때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기술에 대해서 진입할 거다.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잘하는 액추에이터에 일단 집중을 하고 로봇손처럼 이미 검증된 그런 전문 기업이 있는 분야는 협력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생각도 해볼 수 있죠. 그러면은 뭐 로봇손 만드는 데가 한 군데도 아니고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해외 경쟁사는 없냐. 물론 뭐 있습니다. 중국의 로봇손 업체들도 많고 일본에도 있고 유럽에도 있어요. 근데 이제 원익 로보틱스의 차별점이 뭐냐면 이미 글로벌적으로 표준화가 돼버렸습니다. 원익 로보틱스의 알레그로핸드가. 왜 그러냐면 첫 번째, 메타, 구글, 엔비디아가 쓰고 있어요. 검증이 완료가 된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현대차 그룹의 value chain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 국산화를 하는 데 있어서 지리적으로 문화적 협력이 용이하죠. 그리고 세 번째는 씨이 인증 얼마 전에 받았죠. 그리고 정부 차원에서도 국책과제에 선정됐죠. 그러니까 이번에 현대모비스를 부품 공급사로 채택을 한 게 사실 이 액추에이터 만드는 회사도 중국에도 있고 뭐 일본에도 있고 어디에도 있고 어디에도 다 있습니다. 근데 현대모비스를 선택한 건 국산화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국산화. 자, 같은 논리로 원익 로보틱스도 우리나라 기업이다라는 게 장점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눈여겨서 모니터링을 해보셔야 되는 거는 앞으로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일 분기에서 이 분기 정도에 아틀라스 현장 검증 결과 나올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도 사 분기부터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추가 공급사를 발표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이벤트들 직전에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지금부터 반응이 오는 거다. 왜? 이천이십육 년도 일 분기에서 이 분기에 아틀라스 현장 검증 결과가 나올 거니까. 그래서 요런 이슈라든지 재료가 나올 때 여러분들이 각각 이 뉴스 모니터링을 좀 집중해서 해보시는 게 중요한 그런 시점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 시장은 항상 먼저 움직이잖아요. 그죠? 어쨌든 이 원익홀딩스의 자회사 로보틱스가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공급망에 진입할 확률이 몇 퍼센트냐 말씀드리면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메타랑 협력하고 있는 거, 거기다가 구글에도 납품하고 있는 거, 요런 뭐 빅테크 생태계, 그리고 현대차그룹의 value chain, 국책과제 선정, 기술력 검증, 자, 요런 모든 걸 종합해서 봤을 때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지금 요 자리가 여러분들 리스크 대비했을 때 기대 수익률이 가장 좋은 구간이다. 저는 요렇게 이제 결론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냉정하게 하셔야겠죠. 재료가 좋다고 무조건 아무 때나 사는 게 아니고 가장 좋은 타점에 사고 가장 좋은 타점에 팔아야 돈이 돼요. 자, 근데 나는 언제 사야 될지 언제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러시면은 제가 영상에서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구독 눌러두시고 영상 잘 챙겨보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이제 바빠가지고 방송을 놓칠 수도 있으니까 나는 실시간 알림으로 받고 싶습니다. 그러시면은 어, 지금부터 저한테 원익 타점, 자, 요렇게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두시면 그분들은 제가 다 저장을 해놨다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이 오면은 바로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요. 자, 제 핸드폰 번호는 여기 위에다가 올려드렸습니다. 제 핸드폰 번호가 공일공에 팔칠구육에 구이육일 번이니깐요. 저한테 원익, 타점 요렇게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에서만 해도 앞으로 이제 쇼티지가 막 터져가지고 못해도 스무 배 올라갈 종목, 자, 이른바 우리 스무 배 종목이죠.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이 챙겨가실 수 있는 거, 원익홀딩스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자, 이렇게 유익한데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 자, 요번 사이클에서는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셔서 이 계좌도 지갑도 호주머니까지도 한번 든든하게 꽉꽉 한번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대박 수익 나는 그런 하루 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